개그 콘서트 일 회 때 개코를 만들어주시고 이 역사가 시작돼서 저희들 뭐 천 회 훨씬 넘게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배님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더 열심히 해서 선배님 뜻을 받들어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께 웃음 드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영결식 때는 김정렬 선배님이 오셔서 선배님 굉장히 좋아하셨던 숭구리당당을 보여주셨는데 우리 후배들 사실 선배님 이렇게 막 엄숙하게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선배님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선배님께 큰 박수 한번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좋은 곳으로 가세요.
뭐 사실 이 무대 뭐 엄숙한 영결식 무대도 아니고 선배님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기 활동 많이 하셨던 이 스튜디오에서 무대 한번 보시고 무대 한번 올라와 보시고 관객 여러분들 뭐 지금은 안 계시지만 뭐 보시고 이렇게 가시라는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 조금 더 유쾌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좀 유쾌하게 좀 해봐.
아, 죄송합니다. 혹시 선배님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 분 있으면 말씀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전유성 선배님의 장례식은 전 국민 여러분, 그리고 모든 기업체, 모든 단체가 다 이 장례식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수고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주식회사 삼진사, 삼보증권, 한소식품, 한소식품, 롯데제과, 대태제과, 주식회사 코비카, 오비맥주, 크라운맥주, 칠성사이다, 무학소주, 사막소주, 일양약품, 제일제당, 제일화학, 제일제지, 제일펄프, 제일유업, 두산그룹, 리바이스, 프로스펙스, 화승, 나이키, 설표조선무약, 부채표 동화약품, 경남모방, 원풍제약, 피어리스, 태평양, 아모레, 대우자동차, 현대자동차, 효성중공업, 농심라면, 한미은행, 한양슈퍼, 대도약품, 흥국생명, 기아산업, 오태식성, 에스비아이, 금강사, 삼양타이어, 포항제철, 전주비, 하루막하고 실세탁게 한국은행, 국민은행, 농협중앙회 모든 단체가 도와주셨습니다. 잘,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부부의 연을 맺어주신 형님이셨습니다. 대한민국 코미디언 중에 제일 많이 형님과 출연을 했고 또 형님의 이야기 에피소드를 제일 많이 방송에서 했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탄생됐던 코너 그 남 그리고 여라는 코너에서 이 꽃집 아저씨 역할로 마무리를 얘라 이 녀석아 이러면서 이제 끝나고 그랬었는데,
삼 년을 같이 했고 전유성 아저씨 덕분에 멋진 최양락 씨 만나서 한평생 잘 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랑 통화했을 때 사 주 전에 제가 집에도 가고 병원도 갔었는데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아저씨가. 너네 둘 다 각자 바쁜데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 아저씨는 늘 재밌게만 말하려고 그랬지 진실되게 말한 적이 별로 없었는데 마지막에 저한테 진실되게 현수가 고맙다. 근데 아저씨 빨리 나시면 제가 아저씨 모실게요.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침대도 사드리고 다 할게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마지막에 나 옷도 사줄 수 있어. 그래서 예, 열 벌도 더 사줄 수 있어요. 아저씨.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맛있는 거 맨날 해드릴게요. 그리고 나랑 약속을 했어요. 그게 저하고 마지막 약속이었어요. 현수가 고맙다. 그리고 저를 제일 예뻐해 주셨어요. 남편보다도 더 아저씨가 항상 너가 참고 살아라.
저 병원에 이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화요일 날 밤에
잘 살아라.
병원에 갔는데 현수가 너 얼굴 좀 만져보아도 되겠냐? 그래서 이렇게 이게 그러더니 저를 딱 보시더니 이거는 미투 아니지?
마지막으로 제 얼굴을 만지시면서 미투 아니야.
예, 아니에요, 형님.
더 만져도 돼요, 아저씨. 미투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랬어요.
예, 그래서 아 이제 그만해. 저 그때 남그리고요 저희 코너 부부의 연을 맺어준 코너 말 제 유행어 예, 이 스테자래 나는 봉이야였는데 형님은 봉이야. 다 함께 같이 하실까요? 자, 형님은 봉이야. 감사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열아홉 살 때 처음 개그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모든 순간 감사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곳에 가셔서는 좋아하시던 독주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참았던 눈물을 여기서 한 일, 이 분간 시간이 있으니까 통곡해서 우는 시간을 한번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주세요.
여러분 실컷 우시고 마지막으로 수원 가면은 말르셔서 보통 두 시간 반, 두 시간 걸리는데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립니다. 뼈만 남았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가서 보러 갔을 때 어, 형 조금 먼저 가는 거야. 차이 없어. 우리도 곧 가. 그러니까 그래, 내가 먼저 가 있을 테니까 거기서 전부 만나자. 그래서 거기서 만나 형. 우리도 곧 가요. 울고 싶은 사람 소리내서 실컷 울고 이제는 이제는 재로 변합니다. 형. 참았던 눈물 참지 말고 신나게 여기서 울고 이제는 보내드립시다.
선배님, 좋은 곳으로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헌화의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꽃이 있어서 선배님께 꽃 이렇게 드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앞줄서 주시죠.
아까 발인식에서 헌화하신 분들은 안, 한- 안 하셔도 안 하신 분들, 거기에 못 오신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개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헌화하시고 아까 그 위치로 조율할게요.